다윗이 신앙생활하면서 정한 마음이 있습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내 심령으로 찬양하리로다. 할렐루야. 다윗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것도 왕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신하 노릇을 잘했잖아요. 충성스럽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자기의 신하 다윗이 자신의 눈에 보기에 굉장히 껄끄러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일을 열심히 한 것이 아니고 자신과 마귀 사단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으로 그가 신앙생활을 진보하는 것이 아니고 퇴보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윗이 정한 마음속에 그의 환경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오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의 추적을 피해서 굴에 숨어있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 의해서 지금 계속 피신을 하면서 도망을 가고 있어요. 도망을 가면서 굴에 숨게 됩니다. 그 상황 가운데 지은 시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기까지의 난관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드려야 될, 드려야 할 마땅한 찬양, 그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데, 자, 그러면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울 왕의 추적을 피해서 굴에 숨어있는 상황 가운데 그에게 굉장히 많은 어려운 난관이 그에게 닥쳤는데, 어떤 어려움이었냐면은 다니엘을 한번 생각해봐요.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면서 굉장히 크나큰 어려움을 당하지요. 목숨에 위태로운 그런 어려움을 당하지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는 그런 죽음을 맞이하지요. 그런 고통과 같은 어려움이 누구에게? 다윗에게 임했어요. 다윗. 그래서 다윗은 굉장히 그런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입을 열어 찬양을 드려야 되는데 찬양이 안 나오고 말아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느 때는 찬양이 그냥 입에서 술술술술 나오는가 하면 또 어느 때는 입이 탁 막혀서 찬양이 안 나와요.
그저 마음속에 근심과 수심만 가득하고 걱정만 있지 도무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으로 삶에서 찬양이 안 나오더라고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은 굉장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다니엘처럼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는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되느냐면은 또 그보다도 더 어려움이 또 불어닥쳤는데 그것이 뭐냐면 시편 오십칠 편 사 절에 보면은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어떤 고백이냐면 내 혼이 사자 중에 처하며 내가 불사르는 자 중에 누웠으니 곧 인생 중에라 저희 이는 창과 살이요 저희 혀는 날카로운 칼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다윗은 사울에 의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그가 어려움을 당하는데 창과 칼과 또, 어, 칼처럼 얼마나 그가 사람들에 의해서 비난거리가 되었단 말이에요. 욕을 먹고 시므이에 의해서도 욕을 먹고 막 죽여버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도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이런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찬양이 멈추게 된 거예요. 자, 우리 인간에게는 그런 연약한 모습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고요. 또한 반면에 이렇게 창과 살과 날카로운 칼처럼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막 폭언을 퍼붓고, 여러분 요즘 이 시대에 예, 젊은 세대들이 얼마나 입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폭언들이 나오지요. 어른들을 향해서 그것도 존경이라고는 조금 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그런 언행들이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그렇듯이 다윗도 그런 상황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런 상황 가운데 속에서 어떻게 하게 하시느냐? 기도하게 합니다. 기도. 자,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의 말씀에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께 피하여 주의 그늘 아래 내가 피하게, 피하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우리의 그런 상황이 하나님 앞에서 또한 삶에서 우리에게 있을 때에 이런 기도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그동안에 굉장히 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에 의해서 많은 신하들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욕을 먹고 비난을 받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시편 오십칠 편의 말씀과 오늘 본문의 말씀과 연관이 있습니다. 같은 문맥이에요. 그래서 제가 연결시키는 것인데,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폭언을 행하면서 말을 하고 그를 억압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다윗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내가 주님의 날개에 숨습니다라고 기도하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을까요? 하나님만이 나의 보호자예요. 할렐루야.
하나님만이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에요 라고 다윗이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 속에서 다윗의 중심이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다윗이 마음을 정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다윗은 좋은 환경에서 마음을 정한 것이 아니에요. 마음을 확정한 것이 아니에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찬양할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정하게 됩니다. 저도 요즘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그거예요. 하나님, 내가 입술을 열어 찬양하게 해주세요. 길을 걸어갈 때도 잠을 잘 때에도 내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마음을 작정하고 그걸 먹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내 입을 열어 내 마음의 상태에 따라 찬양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은혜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만 정하면 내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그런 중심으로 나아가면 분명히 여러분의 입술 속에 또한 저희 입술 속에 찬양을 넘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본인이 신앙적으로 나태한 것을 알았습니다. 자, 말씀에 시편 백팔 편 이 절에 보게 되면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하지요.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다윗은 자신이 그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서 너무나도 식어져 있는 것을 느껴요. 그래서 자신을 향해서 외치는 거야. 어? 다윗아, 다윗아, 내가 예전에 예전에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그 악기를 가지고 열심으로 들에서 양을 치면서도 짐승을 기르면서도 찬양하지 않았느냐면서 그 옛 것을 생각하면서 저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윗이 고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산속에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런 속에서도 다윗은 그 악기를 연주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높고 높으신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을 올렸던 사람이었잖아요. 옛 것을 다시 옛적을 돌아보면서 다윗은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깰지어다 하면서 계속적으로 자기의 영혼이 잠자고 있는 것을 깨우는 거예요. 깨워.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내가 혹여 지금 찬양이 쉬고 있다, 기도가 쉬고 있다 그러면 영혼을 깨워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영혼은 잠들어 있을 때가 있어요. 우리 육신은 눈은 떠 있고 열심히 씩씩하게 살지 몰라도 우리 영혼이 영혼이 어려운 환경으로 인해서 영혼이 잠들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을 통해서 시편 백팔 편 이 절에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렇게 그가 고백을 하였던 것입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에 내 심령으로 내 심령으로 찬양하겠어요. 하나님 나 찬양하겠어요. 심령으로 무슨 말일까요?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찬양. 만 딸싹딸싹하는 가사를 그냥 응? 읽어가면서 찬양하는 찬양이 아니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찬양의 그 가사가 있었어요. 무엇인지 아십니까? 시편 백팔 편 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아주 멋지게 찬양했어요. 시편 백팔 편 사 절에 대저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심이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시편 오십칠 편 십 절에도 보면은 대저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쳐요 라고 고백을 해요. 무슨 말일까요? 사랑하는 다윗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주께서 불러내시고 구원하셨다라는 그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한 거예요. 바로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다시 볼까요? 대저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십니다. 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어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를 억만죄 가운데서 구원해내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셔서 어디로 올려요? 하늘 위로, 천국으로. 할렐루야. 이 고백을 가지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했어요. 우리가 찬양 드릴 때에 이렇게 찬양을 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감사하여 내가 오늘도 입을 열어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찬양의 고백이 또 올려져야 되고, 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위해서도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찬양했어요. 근데 우리는 맹목적인 찬양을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목소리 안 좋다고 우리 많이 힘들어하지요. 저도 힘들어해요. 저도 목소리가 저음이라서 찬양할 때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아랑곳하지 않아요. 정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정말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을 믿고 찬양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시간 다윗이 대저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세요, 대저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 위에 광대하세요 라는 그 고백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하셔서 저 높고 높은 주님이 계신 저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로 가장 크고 귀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그 믿음으로 찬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는 사건이 나옵니다. 누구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점쟁이에게. 귀신 들린 점쟁이, 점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옥에 갇히게 됩니다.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그 옥에서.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을 해요. 왜 그랬을까요? 바울과 실라 역시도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찬양을 올렸고, 또 지금 간수가 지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키고 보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들을 구원해 주세요. 저들을 살려주세요. 나를 구원하신 것처럼 간수도 구원하시고 가정도 구원하시고 구원해달라는 그 구원의 고백 속에 바울과 실라가 그 옥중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해드렸습니다. 보세요. 환경이 우리에게 문제가 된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는 그 확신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우리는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백육십구 장 찬양에 보면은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 같이 해요. 내 영혼을 고이 싸네. 내 영혼을 내 영혼을 고이 싸네. 보세요. 내 영혼이 어떤 마음으로 극히 깊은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내 영혼이 이 깊은 곳에서부터 진짜 우러나오는 찬양이 나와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다윗이 정한 마음. 첫 번째는 찬양을 하기로 그가 마음을 정하고 그 삶을 살아들였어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시편 백팔 편 이 절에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할렐루야. 기도하기로 마음을 정합니다. 제가 기도가 식어서 굉장히 막 가슴이 답답하고 막 우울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도 다윗에게 임한 찬양의 영도 임하고 기도의 영도 임하되 묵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기도의 영을 부어주세요. 그러면서 어떻게 기도했느냐? 하나님, 내가 육신은 잠이 들어 곤할지라도 내 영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잠자는 가운데도 기도하게 해주세요 라고 사모하면서 제가 잠자리에 눕습니다. 그런데 어떤 역사가 일어난지 아십니까? 제가 자고 있는데 새벽에 하나님께서 나를 막 내 영혼을 깨어서 막 기도를 시키는 거예요.
남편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또 내가 아는 사람을 위해서 막 기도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가 얼마나 파워가 있던지 막 영적 싸움하는데 막 사단이 쑥쑥 물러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세요. 정말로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기를 사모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영 가운데, 왜 바울도 그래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왜 그랬을까요? 기도해야 하기 때문에. 바울도 사역을 감당하면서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도 기도에 쉬는 죄를 범치 말라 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기도는 우리의 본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해야 될 본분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를 하십니다. 왜 했을까요? 우리 수호 청년, 예수님이 새벽에 일어나서 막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시는 거야. 안 해도 돼요. 예수님은 능력자니까. 그런데 기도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무엇하려고? 죄인을 구원하려고. 근데 그 사명을 감당하려면 엄청난 벽이 있어. 벽. 장벽이 많아요. 이 세상에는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온갖 유대인들이 막 잡아, 응? 물어뜯고 정말 얼마나 예수님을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 길을 못 걸어가게 하려고. 너무나도 그 사실을 잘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시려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일찍 일어나서 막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아버지의 뜻을 따라 영혼구원 사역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죽으라 하는 자리에 가면 제가 그곳에도 갈 것이고, 또 살리는 곳에 가라고 하면 그곳에도 갈 것이고, 죽은 자도 만나고 산 자도 만나고 다 만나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 예수님 하루의 그 일과 속에 주님이 하실 일들을 따라 그 발자취를 한 걸음 한 걸음 뚝뚝뚝뚝 옮기잖아요. 기도 시작하고 발걸음을 옮긴 거예요. 자, 우리가 우리 주사님께 성도로서 해야 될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셨습니다. 주셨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본보기로 기도해야 된다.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일찍 일어나서 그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잖아요. 자, 비파하고 수금은 요란한 악기가 아닙니다. 요란한 악기, 조용한 악기의 거문고와 같아요. 조용한 악기인데 저는 이 악기를 생각하면서 다윗이 굉장히 심중에 고요했구나.
왜? 일찍이 일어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울왕을 위해서 그 신하들을 위해서 자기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내 영혼아 깰지어다, 내 영혼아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자신도 깨우고 주변의 영혼들도 깨우고 하는 그 기도를 하는 그 고백들을 하면서 저는 비파하고 수금을 비유를 들어서 왜 했을까? 아, 다윗은 일찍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나라의 흥망성쇠를 바라보고 나라 왕 사울을 생각하면서 지금 사울의 상태가 이렇지라고 생각하면서 조용히 묵묵히 그 심령을 바라보면서 생각을 바라보면서 또 삶을 바라보면서 신하들을 어떻게 관리하나 다스리나 백성들을 어떻게 관리하나 그런 것들을 조용히 일찍 일어나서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참 멋지지 않아요? 다윗의 신앙생활이? 우리도 다윗의 신앙을 본받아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먼저 일어나면 하나님 앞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할렐루야. 목사님을 위해서, 사모님을 위해서, 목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일찍 일어나서 한번 조용히 조용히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잔잔한 일거리를 우리에게 주시는지 분명히 여러분 스스로가 체험하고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하루의 일과를 하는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첫 타임은 기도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기도를 회복하시고 다윗과 예수님처럼 이제 우리 모두 힘을 내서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laughs> 그래, <laughs> 우리 우기가 최고다. <laughs> 세 번째로 다윗이 정한 마음이 있는데요. 그 정한 마음이 뭐냐면 감사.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아야지. 왜? 그 어려운 환난을 통해서 감사도 잠시 잃어버렸잖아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다윗을 괴롭히니까 감사가 나오겠느냐고요. 그것을 잃어버린 다윗이 얼마나 감사가 중요한지를 알았다면, 자, 말씀을 볼까요? 시편 백팔 편 삼 절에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열방 중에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다윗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숨기지 않았어. 다시 볼까요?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만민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감사하면서 저들에게 선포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근데 우리는 잘 숨겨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는 것조차도 크게 못해요.
우리 주님이 슬퍼하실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처지를 바라보지 마시고, 자, 다윗의 처지는 참 힘든 상황이었어요. 우리 소청년 어려운 상황이에요. 쫓기는 상황, 욕먹고 사, 사는 상황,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 어? 그런데도 만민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감사함으로 내가 주님의 이름을 드러낼 거예요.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이게 우리의 상황에 맞게 그 처지를 바라보면서 낙심하지 말고 도리어 감사하는 우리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윗이 만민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면서 그가 어떻게 했느냐면 구원을 베푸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대적으로, 자 볼까요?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열방 중에서 열방 대대적으로 선포해. 더 얼마나 정말로 우리가 이런 기록을 남겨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대대적으로 감사하면서 그가 어떻게 하느냐면은 시편 백팔 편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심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과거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돕지 않는 그 상황들을 기억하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도움을 구하는 오늘 본문의 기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한번 실패했다고 그 실패를 가지고 낙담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골리앗을 잡으려고 갈 때에도 사울이 다윗을 우습게 여겼잖아요. 우습게 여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왕 앞에서 사울왕이여, 사울왕이여, 낙담하지 마세요. 내가 갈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갈 겁니다. 자, 다시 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 그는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그가 모든 상황 여건들을 뛰어넘어요. 뛰어넘어요. 적군을 뛰어넘은 신앙인이었어요. 다윗은 절대로 패배자로 살지 않습니다. 도리어 진보하면 진보했지. 오늘 우리가 다윗을 바라보면서 시편 육십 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십일 절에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다. 사람을 통해서 구원하는 구원은 우리에게 절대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거라는 거예요. 헛되다라고 고백합니다. 얼마나 신앙이 철두철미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를 대적해서 오는 그 대적자를 밟아주실 그 하나님을 다윗이 바라보면서 다윗은 오직 구원과 승리는 하나님 한 분, 그분께만 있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그가 감사를 하는 거예요. 감사. 감사 회복합시다. 진짜 감사 회복해야 돼. 이제 추수감사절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돌아오는데, 그래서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 감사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을 돌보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돌보아 주셨지요? 지켜주셨지요? 우리 우기 믿어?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 믿어? <laughs> 그렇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살 수 있었던 거예요. 돌보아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다윗은 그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선하시고 인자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그 은혜 아래 우리가 오늘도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조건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은 집에서 티비 보지 않고 뭐하러 왔어요? 예배 드리러, 말씀 들으러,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러, 우리 사모님 만나러, 우리 성도님 만나러, 우리 권사님 집사님 만나러. 이것이 바로 감사의 조건이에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 우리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사업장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할렐루야. 건강 주심에 감사. 우리 집사님 건강 주셔서 감사. 우리 수호 청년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어서 감사. 감사, 감사, 감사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면. 그런데 우리는 한 가지 문제가 터지면 그것 때문에 감사를 상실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늘 하는 말씀이지만 다윗은 어려운 난관 중에 감사를 잠시 잠깐 잃어버렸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가 찬양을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고 감사를 회복하면서 그 마음이 정한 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길을 제시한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